40절, 41절입니다. 신약성경 마가복음 15장 40절 41절입니다. 신약성경 84쪽 정도에 기록되어져 있습니다. 이 두 절밖에 안 되는 말씀인데요. 같이 읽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멀리서 바라보는 여자들도 있었는데 그 중에 막달라 마리아와 또 작은 야고보와 요세의 어머니 마리아와 또 살로메가 있었으니 이들은 예수께서 갈릴리에 계실 때에 따르며 섬기던 자들이요 또 이외에 예수와 함께 예루살렘에 올라온 여자들도 많이 있었더라. 아멘. 신앙으로 고백합니다. 주께서 부활하셨습니다. 성령께서 임하십니다. 네, 아멘. 배우 중에 오정세 씨라는 배우가 있습니다. 이분이 지금은 많이 알려졌는데 그렇게 유명하지 않을 때 한 드라마를 통해 조연상을 받게 되고요. 나눈 수상 소감이 화제였던 적이 있습니다. 이런 수상 소감이 세상에는 참 많은 열심히 사는 보통의 사람들이 많은 것 같습니다. 그런 분들을 보면 세상은 좀 불공평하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꿋꿋이 믿고 열심히 자기 일을 한 많은 사람들에게 똑같은 결과, 성공이 주어지는 건 아니라는 생각이 들기도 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실망하거나 지치지 마시고 포기하지 마시고 여러분들이 무엇을 하든지 간에 그 일을 계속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계속하다 보면 평소와 똑같이 했는데 그동안 받지 못했던 위로와 보상이 여러분들을 찾아오게 될 것입니다. 저에게는 이 상을 탄 작품이 그랬습니다. 이렇게 수상 소감을 했어요. 이분이 이 상을 받기 이전에 이미 한 200편 정도의 작품에 출연했는데 그다지 주목을 받지 못했다라고 합니다. 매일을 살아가는 보통의 사람을 격려하며 응원합니다. 누가 알아주지 않아도 열심히 사는 보통의 사람들, 그들의 삶이 얼마나 멋진지를 이야기합니다. 여러분 정말 그런 것 같아요. 이름난 주연 배우는 아닐지라도 꾸준히 삶을 살아갔을 때 결국 열매를 맺게 되었던 저 사람의 고백이었던 것 같습니다. 이름 없이 빛도 없이 살아가는 보통의 사람들은 참 위대한 것 같습니다. 오늘 나눌 말씀의 이야기가 바로 그 이야기입니다. 우리가 예수님의 제자들을 하나하나 조명해 보고 있는데요. 오늘은 그 9번째 시간으로 나눌 제자의 이름은 바로 야고보입니다. 교회 좀 다녔다 하는 사람에게는 매우 익숙한 이름이지만 사실 이 사람은 여러분에게 그다지 익숙한 인물은 아닙니다. 복음서에 기록된 예수님의 12제자 명단을 보시면 야고보가 두 번 등장을 합니다. 즉 예수님의 제자들 중에 야고보가 두 명, 동명이인이라는 말이에요. 앞서 다루었던 세베대의 아들 야고보, 그리고 오늘 다룰 알패오의 아들 야고보가 그들입니다. 앞서 핵심 멤버였던 세베대의 아들 야고보는 나누었어요. 오늘은 알패오의 아들인 이 야고보에 대해서 함께 나누려고 합니다.
이 사람에 대해 기록한 또 하나의 말씀이 바로 오늘 본문의 구절입니다. 이 구절에 작은 야고보가 등장을 하는데요. 그럼 이 사람은 어떤 사람이었을까요? 오늘 말씀의 제목처럼 작지만 큰 제자라고 생각이 됩니다. 작지만 꼭 필요했던 제자라고 정리해 볼 수 있어요. 이 사람에 대해서 알려진 기록은 성경에 거의 없습니다. 전무하다시피 합니다. 단지 12제자의 명단으로 또는 이 어머니의 이름을 말할 때 함께 등장한 요 정도로만 언급이 됩니다. 그래서 어떤 신학자들은 이 작은 야고보를 향해 잊혀진 사람이다 라고 과소평가하기도 합니다. 그런데 여러분, 아주 작은 분량인데요. 오늘 이 본문에 나온 작은 야고보는 끝까지 충실하게 자기 자리를 지킨 사람입니다. 어쩌면 자신에게 주어진 그 일을 겸허하게 감당한 사람이라 볼 수 있습니다. 신학교에 가면 많이 부르는 찬송가가 몇 곡 있습니다. 그 중에 하나가 323장 부름받아 나선 이 몸이라는 찬송이에요. 가사가 굉장히 도전적이고 결단의 의미를 담고 있죠. 이 찬송가는 이렇게 시작하죠. 부름받아 나선 이 몸 어디든지 가오리다. 그래서 신학생들이 졸업식을 할 때 이 찬송을 꼭 부릅니다. 주님이 보내시는 곳 어디든지 가겠습니다. 간혹 수도권에서 사역하는 분들을 만나서 너 시골 갈래 물으면 안 간대요. 그때 요 얘기를 해요. 너 부름받아 나선 이 몸 어디든지 간다더니 왜 이러냐 이렇게 말해요. 이 찬송가 3절 마지막 부분은 이렇게 노래하죠. 이름 없이 빛도 없이 감사하며 섬기리다 이렇게 노래합니다. 이름 없이 빛도 없이 누가 알아주지 않아도 감사하며 섬기겠습니다 라고 노래해요. 그런데 정말 그렇게 섬겼던 제자가 오늘 나누고 있는 야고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름은 분명히 있습니다. 그러나 그 이름이, 그 존재가 사람들에게 별로 기억되지 못해요. 커다란 인정은 받지 못했던 그런 사람이라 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이 사람이요, 정말 감사하며 주님을 섬겼습니다. 작은 야고보가 빠져버리면 12제자는 이 팀은요, 완성될 수가 없는 꼭 필요했던 너무나 존귀하고 아름다웠던 제자입니다. 일전에 야고보에 대해서 나눌 때 말씀드렸지만 야고보라는 이름은 성경에 곧잘 등장합니다. 당시 유대 사회에서 굉장히 흔하게 쓰여지는 이름이라고 말씀드렸죠. 제자들 중심에 사역했던 세베대의 아들 야고보가 그랬고요. 예수님의 육신의 동생 중에도 야고보라는 사람이 있습니다. 우리가 나누는 야고보는 다른 야고보죠. 이 사람에 대해서 조금 간략하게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이 사람의 가족 관계를 좀 보셔야 되는데요.
이 사람의 아버지는 알패오라고 합니다. 그런데 성경을 보시면 알패오의 아들이 또 한 사람 등장합니다. 심지어 예수님의 제자 중에 있어요. 마가복음 22장 14절을 보시면 세리 레위, 이미 우리가 앞서 다루었던 마태라고 하죠. 이 사람도 알패오의 아들이라고 말합니다. 정확하진 않는데 어떤 학자들은요, 야고보의 형제들 중에 세리 마태도 있었을 것이다 라고 추정하기도 합니다. 여러분, 예수님의 제자를 기록한 복음서의 내용을 쭉 한번 읽어보시면요, 성경을 기록한 사람이 의도적으로 명단을 기록해 놓거든요. 의도적으로 짝을 지어 놓아요. 베드로, 안드레, 야고보, 요한, 형제 또는 관계가 있는 사람을 이렇게 앞뒤로 배치를 해놓습니다. 그런데 만약 두 사람이 형제라면 순서상 우리가 앞서 다루었던 레위, 마태 뒤에 알패오의 아들 야고보가 나와야 자연스럽습니다. 그런데 복음서를 기록한 사람은 이 알패오의 아들 야고보를요, 늘 시몬, 나중에 나눌 사람인데 다대오 유다, 가룟 유다 같은 사람과 짝을 지어 놓았습니다. 이들은 열심당원이라고 불리는 혁명으로 로마를 뒤엎자라고 주장하는 사람들이었어요. 그에 반해 마태, 레위는 직업이 세리였죠. 로마에 빌붙어 사는 사람이었습니다. 이스라엘 사람들에게 매국노 같은 사람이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늘 칼에 찔릴까 두려워했다라고 합니다. 만약 야고보가 열심당원이었다면 형제임에도 불구하고 전혀 다른 정치적인 결을 가지고 있었다라는 말이에요. 우리도 그런 거 있잖아요. 요새 명절에 가족들 만나면 절대 하지 말아야 될 몇 가지 이야기 중에 하나가 정치 얘기잖아요. 그죠? 가족들 중에 보수냐 진보냐. 명절이 되면 진짜 막 그냥 멱살잡이 정도가 아니라 요새 칼부림도 막 나더라고요. 형제들이 한 사람은 친로마적인 성향, 한 사람은 반로마적인 인생의 길을 걸어갔을 수도 있어요. 친일파와 반일파가 한 형제였다라는 말이에요. 어머니를 중심으로 보면 어머니의 이름은 마리아입니다. 예수님이 십자가에 달리시는 그 순간 그 장면을 바라보는 여자들이 있습니다. 본문 40절은 어떻게 시작됩니까? 여자들이 멀찍이서 보고 있었대요. 오늘 본문은 여자들을 칭찬하기 위한 말씀이죠. 매우 용기 있는 사람들이다 라고 할 수 있습니다. 예수님의 제자들, 남자들은요, 다 도망쳤습니다. 그런데 여자들은요, 멀리서라도 바라보고 있었어요. 그 중에 야고보의 어머니 마리아가 있었습니다. 마리아는 예수님의 마지막 죽음을 목격하고 그 자리에 동참했죠. 그리고 오늘 본문을 보시면 야고보의 형제 중에 또 한 사람 요세라고 기록되어져 있습니다. 요세는 교회 역사학자들에 따르면 매우 경건하고 신실한 인물로 알려져 있어요.
그러니까 적어도 이 집은 경건한 신앙의 어떤 배경을 가진 좋은 믿음의 가정이라고 볼 수 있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좋은 믿음의 가정이 정말 중요합니다. 특별히 여러분의 가정이, 여러분의 자녀 세대가 그런 좋은 믿음의 가정과 믿음의 세대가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아멘. 여러분, 이 야고보의 별명이 작은 야고보예요. 작은, 작다란 말이죠. 작은이라는 말은요, 여러분 어떤 생각이 드세요? 별명을 왜 하필이면 많고 많은 이유 중에 작은이라고 붙여놓았을까요? 아마 세베대의 아들 야고보와 구분 짓기 위해서 이렇게 지어 놓은 것 같아요. 작다라는 말을 들으시면 어떤 생각이 떠오르십니까? 먼저는 뭐 키가 크다, 작다라고 표현할 수 있겠죠. 그런데 작은 야고보가 키가 작진 않았던 것 같아요. 그러면 아마 이 세베대의 아들, 먼저 다루었던 야고보를 다룰 때 큰 야고, 키 큰 야고보라고 말해야 되는데 그러지 않았어요. 두 번째는 나이가 많다, 적다로 볼 수 있겠죠. 이 또한 가능성이 희박한 게 앞서 그 먼저 다루었던 야고보를 나이 많은 야고보, 늙은 야고보라고 표현하지 않습니다. 그러면 왜 작다라는 별명이 이 사람에게 붙었을까요? 학자들이 정리한 이유는 이것입니다. 세베대의 아들, 먼저 다루었던 중심에 있었던 야고보보다는 영향력이 훨씬 작은 사람이라는 거예요. 쉽게 말하면 두드러진 제자는 아니었, 앞서 막 튀는 성향의 제자는 아니라는 거예요. 세베대의 아들 야고보보다는 조금 덜 유명했고요. 후배였습니다. 그래서 주변 사람들에게 작은 야고보로 불리게 됩니다. 만약 이런 이유로 작은이라는 별명이 붙어졌다면 저 같으면 좀 기분 나쁠 것 같거든요. 저 사람은 뭔가 주연이고 나는 조연이고 별 볼 일 없는 것처럼 보여지는데 이 사람은요, 그런 별명을 그냥 감수합니다. 조용히 자기 자신을 지켜서요, 예수님을 따랐던 제자라고 평가할 수 있겠죠. 한평생 주님을 사랑했다라고 이야기할 수 있습니다. 그러면 이 사람이 어떤 삶을 살고 어떤 죽음을 맞이했을까요? 역사가 유세비우스가 알패오의 아들, 오늘 다루고 있는 야고보에 대해서 이런 기록을 남겼습니다. 그는 아주 말수가 적은 뭐 하는 제자라고요? 기도하는 제자래요. 막 말하지 않고요, 묵묵히 기도하는 제자였대요. 또 유세비우스의 기록에 보니까 이렇게 말해요. 12명의 제자들 중에 예수님을 가장 많이 닮은 제자가 이 알패오의 아들 야고보라고 이야기해요. 멋진 사람인 것 같아요. 어쩌면 우리도 말수가 좀 적으신 분들 계시잖아요. 말수가 적었기 때문에 성경에는 많이 기록이 안 되었을 수도 있습니다. 말이 많으면 아무래도 이 주목을 받잖아요. 조명을 받잖아요. 다른 제자들이 떠들고 있을 때 저 사람은 기도하고 있었을 거예요. 조용했지만 기도하는 너무나 소중한 제자라는 거예요.
역사가의 기록에 따르면 이 사람이 시리아에 진출했다가 전도를 합니다. 그리고 다시 예루살렘에 돌아와서 순교했다고 또는 이집트에서 순교했다라고 알려져 있는데 어디에서 죽었는지는 조금 불분명합니다. 그러나 순교한 것은 분명해요. 이렇게 죽었답니다. 돌에 맞아가지고 거의 죽을 지경이 되었는데 안 죽었대요. 그래서 반대하는 사람들이 어떻게 했냐면 톱으로 이 사람을 잘라 죽였다고 합니다. 그래서 작은 야고보의 이 생애를 기록하는 그림을 보면 톱에 몸이 잘리는 그림들이 많이 있어요. 여러분, 야고보를 간단하게 나누었는데 우리가 이 사람을 바라보면서 무엇을 깨달아야 될까요? 다른 제자들에 비해서는 그리 두드러지지 않았습니다. 영향력이 작았던 사람에는 틀림이 없는 것 같아요. 그러나 그렇다고 한들 이 사람이 중요하지 않다라고 말할 수 없다라는 거예요. 12사도 가운데 결코 빠질 수 없는 이름이 바로 이 작은 야고보라는 거죠. 이 사람에 대해서 묵상하고 준비하고 설교를 준비하면서 그런 마음의 생각을 품었습니다. 바로 우직함이라는 생각이요. 물론 여기 계신 우리 남목사님보다야 저는 목회 연수가 너무 미천한 젊은 목사인데요. 그래도 20년 넘게 이렇게 사역을 하면서 종종 느끼는 게 있어요. 우직하게 자리를 지키는 성도님들이 정말 특별하구나라는 생각이요. 우리가 잘 아는 선한 사마리아인의 비유라는 비유가 있어요. 여러분이 선한 사마리아인의 이름을 아십니까? 아무도 모르실 거예요. 누구도 그의 이름을 알지 못해요. 그러나 그는 이웃 사랑의 자리에 있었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이런 것들을 통해 얻게 되는 교훈이 있습니다. 하나님 나라와 거룩한 일은요, 잘 들으셔야 됩니다. 이름난 몇 사람이 아니라 이름 없이 자리를 지키는 사람들 덕분에 이루어진다라는 거예요. 우직하게 종의 사명을 감당하고 그 자리를 지키는 사람들을 통해 하나님의 나라가 이루어지는 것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이 부분을 놓칠 때가 정말 많아요. 교회라고 목회자들이라고 사실 다르지 않습니다. 얼마나 많이 모이고 얼마나 예산이 많고 얼마나 목사가 이름 났느냐, 이것을 강조합니다. 숫자 노름과 유명세에 무너지는 교회가 얼마나 많습니까? 여러분, 목회자들이 늘 모이면 묻는 게 있어요. 뭐 물어보실 것 같으세요? 요즘 새벽 기도는 열심히 하고 있어? 이런 거 안 물어요. 얼마나 많이 모여? 결산은 얼마나 나와? 이런 것들 물어요. 그걸요, 성공의 척도라고 이야기해요. 반대로 그러지 못한 목회자들은요, 난 실패한 목사인가 라는 생각에 마음이 저 깊은 곳까지 떨어지기도 해요.
끝까지 우직하게 주님을 위해 살아가는 것만큼 위대한 것은 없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설교를 준비하다가 읽은 글에 나오는 대목이 매우 인상 깊었어요. 주님이 주신 사명자로 묵묵히 사명을 감당하다가 소위, 혹시 여러분도 이 병 걸리셨는지 보세요. 소위 스타 증후군, 나 아니면 안 되지 병에 걸리는 성도들이, 목회자가 그렇게 많대요. 사명을 잃는다라는 거예요. 음악으로 말씀을 좀 드려볼까요? 오케스트라, 여러 악기가 있는 그 오케스트라에 꼭 필요한 주자가 하나 있는데 바로 제2 바이올린이에요. 이 2라는 숫자 때문에 실력이 모자란다라고 생각하는데 그게 아니에요. 곡에 따라서는 1 바이올린 주자보다 더 어려운 부분이나 연주 실력이 필요하기도 하대요. 그러니까 이 바이올린 없이는 훌륭한 하모니를 연주할 수 없다라고 합니다. 그래서 지휘자들이 오케스트라를 편성할 때요, 이 1 퍼스트 바이올린 주자를 모집하는 건 어렵지 않대요. 막 구름대같이 몰려온대. 그런데 2번 주자를 모집하는 건 정말 정말 어렵대요. 사람들은 저마다 제1번이 되어서 자기를 드러내고 싶어 합니다. 각광을 받지 못하고 왠지 인식이 연주를 잘하지 못하는 사람 또는 받쳐주는 역할이라는 생각에 제2 바이올린 주자가 되지 않으려고 한다라는 거예요. 그런데 여러분, 화음이라고 하잖아요. 만약에 멜로디만 주구장창 치면 매력이 없잖아요. 탁 노래할 때도 화음이 촥 들어오면 얼마나 예뻐요, 여러분. 제2 바이올린 주자 없이는 아름다운 화음이 불가능하다라는 거예요. 작은 야고보가 꼭 오케스트라의 제2 바이올린 주자 같다라는 거예요. 하나님 나라도 마찬가지예요. 제1 주자가 되기를 원하는 사람은요, 진짜 많아요. 유명해지고 싶은 사람, 영향력을 드러내고 싶은 사람 정말 많습니다. 가장 앞서 진두 지휘하는 사람 많습니다. 그런데 정작 제2 주자가 되기를 감수하는 사람이 없다면 하나님의 나라가, 교회가 어떻게 세워지겠습니까? 지구촌 교회를 담임하시던 이동원 목사님이 이런 경험을 한 적이 있대요. 미국에 갔는데 한 지역 교회를 섬기는 70세의 목사님을 만난 적이 있답니다. 이 목사님 이름이 특이해서 기억을 하고 있었는데 목사님의 성함이 이주연 목사님이래요. 그러니까 주연이라는 거죠. 이름을 듣고 아, 목사님 이름이 정말 재밌네요 라고 했더니 이 목사님이요, 자신의 이름과 관련된 간증을 들려주셨대요. 이분은 본래 다른 지역에 있는 큰 교회에서 부목사로 사역을 하다가 은퇴를 하셨대요. 그러다 다시 LA 쪽으로 넘어와서 70세에 된 고령임에도 불구하고 작은 교회의 담임 목사님의 목회를 돕고 있다라는 거예요. 이분이 이런 이야기를 했대요. 저는 이름이 주연인데 한 번도 주연을 해본 적이 없습니다. 한 번도 주인공을 해본 적이 없고요. 항상 조연이었습니다.
그렇지만 저는 주님이 저에게 주연이 될 사람들을 섬기는 조연의 사명을 주신 것을 사명으로 알고 평생을 즐겁게 감당했습니다. 라고 말했대요. 그리고요, 70세 나이에 백발을 막 휘날리면서 젊은 목사님과 함께 심방을 갔더라는 거예요. 미국에 가시면 알링턴 국립묘지라는 곳이 있어요. 미국을 방문하는 국빈들이 반드시 가는 곳이거든요. 특별히 한 장소에 가면 사람들이 발길을 멈춥니다. 그것은요, 위대한 장군의 무덤도 아니고요, 미국 대통령들의 무덤도 아닙니다. 이름이 알려지지 않은 한 무명 용사의 무덤이라고 해요. 이름도 없는 무덤에 헌화를 하면서 국빈들의 방문이 시작된다고 합니다. 사람들은요, 세상에 살 때 이름이 널리 알려진 사람들을 스타라고 추대합니다. 그러나 여러분, 전쟁은요, 이름 없는 많은 병사들 덕분에, 작은 영웅들 때문에 승리할 수 있음을 높이는 예식이라고 해요. 하나님 나라도 마찬가지입니다. 도드라진 유명한 목회자, 유명한 곡을 쏟아내는 찬양팀, 눈물샘을 터트리는 간증자, 이렇게 화려한 조명 아래 사는 사람들도 있지만요, 대부분의 그리스도인들은 이름 없는 작은 무명의 사람이라는 거예요. 그러나 그들을 통해 하나님의 나라가 세워지고 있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나라, 하나님의 사람들은요, 내 이름이 아니라 하나님의 이름을 드러내는 사람이어야 합니다. 하나님의 나라는요, 내 이름이 아니라 하나님의 이름이 높아진 곳이어야 합니다. 그런 측면에서 볼 때 이렇게 생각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사회생활, 우리가 사회생활 한다고 말씀드리잖아요. 사회생활은요, 사람들 앞에서 하는 생활이에요. 그런데 신앙생활은 하나님 앞에서 하는 것 같아요. 하나님 앞에 서 있는 심정으로 이 땅을 살아가는 게 신앙인이 품어야 될 삶의 자세 아닐까 싶습니다. 우리가 잘 아는 찬양 가운데 주님 뜻대로라는 찬양이 있어요. 아주 오래된 찬양이죠. 이 찬양이 이렇게 노래합니다. 이 세상 사람 날 몰라줘도, 기억하시죠? 요렇게 노래해요. 뒤돌아서지 않겠네 라고 말하죠. 연예인들이 제일 힘들어하는 게 있어요. 뭔지 아세요? 사람들에게 잊혀지는 거래요. 그래서 잊혀지지 않으려고 막 애를 씁니다. 시간이 지나고 유행이 지나고 점점 사람들이 찾지 않게 되면요, 그때 우울증이나 불면증이나 공황장애 같은 것들이 참 많이 찾아온대요. 목회자들이 특히 은퇴하고 힘들어하는 게 그런 거라고 하죠. 설교하지 않을 때, 사람들이 자신을 찾지 않을 때 그렇게 공허함을 느낀다고 합니다. 남 목사님은 설교 안 하셔가지고 되게 편하시다 그러는데 아니신가 봐요. 아닌 분들도 있나 봐요, 여러분. 기독교 설문조사 기관의 조사에 따르면 은퇴 후에 우울증에 빠지는 목사님들이 정말 많대요.
그래서 어떤 목사님들은 은퇴를 하신 뒤에도 사명이야 라고 하면서 막 끝까지 강단에 서는 그런 모습을 보인다고 해요. 잘 분별할 수 있는 지혜 필요합니다. 정말 그것이 사명인지 아니면 사람들 앞에 잊혀지지 않고 싶은 나의 몸부림인지 말입니다. 신앙인이 진짜 행복할 수 있는 것은요, 사람들에게 나 이제 사람들의 인정 필요 없습니다라고 결정할 때 아닐까요? 하나님만의 인정, 하나님만을 바라보겠다라는 그 다짐이 있을 때가 진짜 행복의 시작 아닐까라고 생각합니다. 이게 비단 목회자들만의 이야기는 아닙니다. 교인들에게서도 그런 모습을 찾아볼 수 있어요. 여러분은요, 혹시 이러지 않으세요? 하나님이 알아주는 것보다 목회자나 또는 같이 신앙생활하는 성도님들이 나를 좀 알아봐 줬으면 좋겠다라는 마음이요. 아니라고 자신할 수 있으세요? 이러다 보니까 교회는요, 진짜 서운한 일이 많이 생겨요. 고상한 말로 했지만 그냥 삐져요. 진짜 많이 삐져요. 이거 하면 삐지고 저거 하면 삐지고 삐져요. 하나님께 인정받고 위로받으라고 말하는데 사실 잘 안 돼요. 그래서인지 사도 바울이 이렇게 말합니다. 로마서 16장을 보시면 바울이 소개하는 무명의 신앙인들이 여러 등장합니다. 그런데 이들을 소개하면서 바울이 이런 표현을 많이 사용해요. 주 안에서 수고한 누구누구, 우리의 동역자 누구누구, 주 안에서 사랑하는 누구누구, 이렇게 표현합니다. 이 사람들의 이름을 외우는 사람 아무도 없을 겁니다. 이들의 이름을 기억하는 사람도 없을 거예요. 그러나 여러분, 바울은요, 하나님 앞에서 이들을 칭찬합니다. 감사하는 마음으로 소개하고 있어요. 한 구절을 예로 들어볼까요? 로마서 16장 12절 보시면 제가 뒤에 표기해놨는데요. 주 안에서 수고한 두루베나와 두루보사에게 문안하라. 주 안에서 많이 수고하고 사랑하는 버시에게 문안하라 라고 말해요. 여러분, 신앙생활하면서 두루베나, 두루보나, 버시 들어보셨습니까? 안 들어보셨을 거예요. 그러나 바울은 이렇게 말합니다. 주 안에서 수고한 두루베나 두루보사, 주 안에서 많이 수고하고 사랑하는 버시라고 말합니다. 바울이 이들을 인정하는 이유가 뭡니까? 열심히 살았어, 유명했어가 아니에요. 주 안에서 수고했다라는 거예요. 우리의 믿음 생활이요, 이래야 된다라는 거예요. 우리는 신앙생활을 하면서 사도 바울은 기억할 겁니다. 그러나 하나님은요, 이들 한 사람 한 사람 모두를 기억하고 계시다라는 거예요. 우리도 하나님이 그렇게 기억하실 겁니다. 작은 야고보, 무명한 삶을 최선을 다해 살았던 그 사람, 그 자리를 지키고 우직하게 살아냈던 그 사람을 통해 하나님은요, 작지만 큰 일을 행하셨다라는 거예요.
오늘 우리가 신앙생활하면서 어쩌면 우리는 그리 크지 않은 교회인지도 모르겠습니다. 저 역시도 그리 알려지지 않은 사람인지도 모릅니다. 우리가 무명한 삶이지만 주님은 우리를 알고 계십니다. 그 주님이 우리를 알고 계심을 확신하며 주님을 위해 살아가시기를 소망합니다. 여러분, 종은요, 자기 이름을 빛내는 사람이 아니에요. 종이 열심히 하면요, 네 이름이 뭐니? 묻지 않아요. 너의 주인의 이름이 뭐니? 라고 묻죠. 야고보는 자신의 이름 말고는 크게 알려지지 않은 그저 충실한 종이었습니다. 그를 통해 하나님의 이름이 드러났습니다. 종의 존재는 철저하게 주인을 드러낼 때에야 착하고 충성된 종입니다. 그제야 의미가 있습니다. 이 땅을 살아가는 우리의 삶을 통해 여러분, 주님이 드러났으면 좋겠어요. 우리를 통해 별빛 교회도 아니고요, 별빛교회 성도님들 누구도 아니고요, 우리 주님이 드러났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하나님을 사랑하는 신실한 무명의 믿음의 사람으로 살아가는 저 여러분 되기를 간절히 소망하며 축복합니다. 함께 찬양합니다.